논어 옹야편 제오 장. 공자께서 말씀하셨다. 안회는 그 마음이 삼 개월 동안 인을 떠나지 않고 그 나머지 사람들은 하루나 한 달에 한 번 인에 이를 뿐이다. 제육 장. 계강자가 물었다. 중유는 정사에 종사하게 할 만합니까? 공자께서 말씀하셨다. 유는 과단성이 있으니 정사에 종사함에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? 자공은 정사에 종사하게 할 만합니까? 하고 물으니 자공은 사리에 통달했으니 정사에 종사함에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하셨다. 염구는 정사에 종사하게 할 만합니까? 하고 물으니 구는 다재다능하니 정사에 종사함에 무슨 어려움이 있겠는가 하셨다.